예. 오늘은요, 농기계, 중고 농기계, 예, 초보분들이 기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중고 농기계를 사면 어떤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예. 저는 일단요, 뭐 구독자님께서 이거 뭐 후방 카메라 얘기도 하시는데 후방 카메라를 그저께 달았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달았고, 이제 저 탈곡부, 예, 볏짚, 예, 배가 올라오는 탈곡부 쪽은, 예, 뭐 어느 정도 다 본 것 같아요. 다 봤고, 이제 반대쪽, 예, 반대쪽 곡물 탱크 쪽을 이제 열어 가지고, 예, 이제 보니까, 어, 이래저래 이래저래 보니까, 예, 텐션이, tensioner가, 텐션이 벨트가 이렇게 조금씩 먹어 들어가면 요거는 텐션을 갈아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텐션, 어, 풀리를, 예, 이제 갈라고 빼놨습니다. 빼놨고, 음, 이제 이제 이쪽 한번 싹 봐야 되죠. 후방 카메라를 설치했고, 예. 후방 카메라는 저 상단에요. 이제 일단 브라켓만 설치했고, 예, 이제 브라켓을 이제 요 콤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동이 심해요. 진동이 심하기 때문에, 음, 일단 실리콘으로 고정, 고정을 하기 위해서, 예, 이제 붙여놨습니다. 고정이 되면 이제 저걸 해야 되죠. 러그는 갈까 말까 하다가, 예, 올해 한 해 써보고, 예, 갈기로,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 콤바인, 예, 중고 이거 사면 수리할 게 몇 수십 가지가 됩니다. 수십 가지가. <laughs> 그냥 어, 뭐 사면 뭐 남들 뭐 작년에 썼다 하니까 쓰면 되겠지 뭐 그래 생각하면 큰 코 다칩니다. 적어도 가을에 쓰고 한 일 년간은, 예, 처박아 놓은 기계, 어, 기계이기 때문에 베어링 고착이, 예, 풀리나 이런데 베어링 고착이 심하고, 예, 여기저기 이제 잔소리 할 게 많습니다. 뭐 잔고장 있으니까, 예, 제가 중고를 팔고 뭐 다른 기계로 바꿨겠죠. 예, 중고 기계 있잖아요. 예, 중고 기계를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안 됩니다. 그냥 중고 기계는, 예, 고장이 날 수도 있다. 예, 고장이 날 수 있으니까 중고지. 예, 그런 식으로, 예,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제 중고 기계를 사시는 분들은 자기가 좀 정비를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정비를 할 수 있는, 예, 신뢰가 있는, 예, 대리점, 예, 대리점이나 농기계 수리센터가, 수리센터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아니고 무턱대고 아 유튜브 보고 수리하면 되겠지 했다가는 예, 택도 없습니다. <laughs> 예, 뭐 지난번에 텐션 그 풀리, 예, 프레스로 빼는 거 보여드렸지만은 그런 거 망치로 빼려고 두드리다가, 예, 아예 tensioner arm까지 다 망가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볼트 하나 풀다가 부러지면 뭐 불을 대야 될 수도 있고, 뭐 연장 하나 또 하나하나 또 다 구매해야 되고, 콤바인은 이게 진짜 이거 연장이 엄청 많이 필요합니다. 예, 연장도 뭐 이것저것 다 필요하고 센스도 다 봐야 되고, 예. 일단은 접근을, 예, 전 주인이 이게 뭐 고장이 있으니까, 예, 팔겠지, 예, 그 생각으로, 예, 접근을 하고, 예, 구매를 해야 됩니다. 예, 오늘도 많이 지키네요. 예, 우리 집사람이 입으로 양기가 올라와서 그렇다고 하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수리는, 예, 계속, 예, 됩니다. <laughs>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